안녕하십니까. 에스비씨 뉴스 정서민입니다. 요즘 들어 학생을 괴롭히는 학교폭력이 생겨나고 있는데요. 이에 관한 자세한 내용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지영 기자.
먼저 학교 폭력의 종류에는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일단 학교폭력은 학교 안에서든 바깥에서든 학생을 대상으로 발생하는 범죄를 말하고, 그 범죄는 폭행, 상해, 협박 등 명예훼손이나 모욕, 언어폭력, 사이버상 따돌림, 교실에서 하는 따돌림 등 여러 가지로 친구들한테 피해가, 피해를 주는 행동을 말하는 거죠.
자, 그러면 학- 최근 학교 폭력에 대한 사례가 혹시 사례를
최근 학교폭력 사례라고 하면은 너희들이 지금 초등학교 육 학년이잖아.
네.
그지? 최근 초등학교 육 학년 학생들이 많이 하는 게 뭐냐면, 너희들이 지금 현재 스마트폰을 많이 사용을 해. 하다 보니까 카카오톡상의 채팅방에서 한 친구를 따돌리는 거야. 한 친구를. 친구를 약 올린다거나 욕을 한다거나 아니면 뭐 돼지 닮았다, 원숭이 닮았다, 사진 게재하면서 사진 올리면서 놀리는 거, 이런 걸 많이 하지. 욕도 많이 하고.
학교폭력의 위험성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네, 다음 뉴스입니다. 학교 앞에 설치된 속도 탐지기 표시판. 다들 한 번쯤은 보셨을 텐데요. 요새 이 속도 탐지기 표시판을 운전자들은 잘 지키고 있을지 황시연 기자가 조사했습니다. 황시연 기자?
지금 많은 차량들이 삼십 킬로미터를 넘기고 있습니다. 제한 속도를 유지하는 차량도 있지만 삼십 킬로미터를 넘긴 차량도 상당히 많아 보입니다. 이상으로 황지영 기자였습니다.
이렇게 규정 속도를 지키지 않는 차량이 많은 학교 앞은 횡단보도를 건널 때도 양쪽을 살피고 천천히 건너가시길 바랍니다. 이상 에스비씨 뉴스 정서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